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BMW에서 정말 인기 많은 SUV인 X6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이전에는 all black 작업된 X5 차량을 한번 준비를 했었는데 정말 많은 문의와 함께 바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물을 많이 찾다 보니까 all black 작업이 된 상태 좋은 X6가 있길래 바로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외관 보시다시피 정말 all black 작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스포티한 느낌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휠뿐만 아니라 사이드미러 커버까지도 교환을 해 놓으셨고요. 앞에 kidney 그릴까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크리스탈 기어봉까지 튜닝이 되어 있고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까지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모델명부터 말씀드리면 BMW의 X6 30d xDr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xDrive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사륜 가능한 모델로서 안전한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30D 차량입니다. 6기통에 3000cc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기 때문에 정말 정숙함은 물론이고 연비와 출력까지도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17년 7월 등록에 키로수는 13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해서 적정한 키로수를 주행해준 차량인데요. 그만큼 관리 상태도 너무 훌륭하다는 거 직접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1억에 육박했었던 차량입니다. 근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정말 감가 다 때려맞은 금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3,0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한 번 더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전면부부터 바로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BMW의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백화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all black 작업을 하시면서 라이트 필름까지 부착을 해놓으셨는데 이 부분은 쉽게 제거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엔젤아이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adaptive LED 헤드램프라고 하면은 조향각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주는 지능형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는 레이더 센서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추돌까지 들어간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BMW의 시그니처인 kidney 그릴이 블랙 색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두리 부분에는 카본 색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포스 있는 느낌과 함께 스포티한 느낌 물씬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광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저 압도적인 느낌까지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전면부 전체적으로 정말 특이사항 없이 깔끔했었습니다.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스포티한 느낌의 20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모두 거의 신품의 타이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같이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광활한 루프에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양옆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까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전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도어 테두리 부분에 크롬 색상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과 함께 all black의 포스까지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6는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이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라인이 정말 예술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좀 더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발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차량 승하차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전 좌석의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요. 바로 후면부의 테일 램프로 넘어가실게요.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X6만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함께 큼지막한 크기의 테일 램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요. 주간 주행등 또한 작동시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면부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큼지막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면부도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살짝 아쉬운 점은 이 디퓨저까지 wrapping지로 all black 작업을 해놓으셨는데 wrapping지 부분이 조금 훼손이 되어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위쪽으로는 카본 재질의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었는데요. 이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쉽게 탈부착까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3, 4개는 무난하게 실릴 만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luggage 스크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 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쉽게 탈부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장재 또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광활한 수납 공간과 공구 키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 부분 또한 유압식으로 작동이 되다 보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all black 작업이 된 X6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크리스탈 기어봉과 함께 많은 옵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블랙 색상의 시트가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 부분에 까진 부분이나 해진 부분, 오염된 부분 보여지지 않았고요. 어느 정도 시트 꺼진 감은 느껴지지만 연식에 비해서 깔끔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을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버튼 시동 왼쪽 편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시동 걸었는데요. 시동을 걸게 되면 이지 액세스로 인해서 좌석과 핸들이 운전자에 맞춰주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6기통의 3000cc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로 전해지는 디젤 특유의 핸들 떨림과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 현저하게 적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어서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13만 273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주유 경고등 외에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디지털 계기판이기 때문에 주행 모드를 변경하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바뀌는 장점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도 잠시 한번 비춰드리면 도어 트림 쪽 보시는 것처럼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조금 더 고품질의 사운드까지 즐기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ambient light 비춰주고 있었고, 한 번 더 내려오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와 시등 수납 공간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 형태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까짐이나 해진 부분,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버튼 형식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아래쪽으로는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BMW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어서 내 차량에 들어가셔서 차량 설정에 들어가셔서 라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설정 잘 되고 있었고요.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레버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360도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차선 접근 경고나 보행자 경보, 차선 이탈 경고 등 안전 사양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다시 한번 내려오시게 되면 두 개의 에어 벤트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에어컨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과 CD 플레이어 위치해 있고요. CD 플레이어 아래쪽으로는 재떨이함과 시거잭 포트, 두 개의 컵홀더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한 번 더 내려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그립감 훌륭한 크리스탈 기어봉 위치해 있고요. 이 부분 또한 전 차주분께서 튜닝을 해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어봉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부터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view, 경사로 저속주행장치 위치해 있고요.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우측편으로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후 셔터도 신형의 느낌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armrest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armrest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핸드폰 거치대, 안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위치해 있고요. 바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1열 정말 깔끔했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했었는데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쿠페형 SUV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성까지도 꽤 쾌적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수동식의 선커튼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더 프라이빗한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아래쪽으로는 2열 독립공조 시스템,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내려오시게 되면 수납 공간부터 두 개의 시거잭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Armrest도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Armrest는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위치해 있고요. 앞쪽으로는 컵 홀더 두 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가성비 좋은 옵션도 많이 들어간 올블랙의 X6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전사양들도 많이 추가가 돼서 옵션도 좋고 올블랙 작업이 된 정말 가성비 넘치는 BMW의 X6 30d xDrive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외관이 정말 스포티한 느낌과 함께 3000cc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함은 물론이고 연비와 출력까지도 겸비했던 정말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3,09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